솔루션 성분을 빛이 아닌 레이저 DVC 공법으로 약물 화장품을 만들어서 피부 깊숙이 침투시켜 피부 문제점을 해결하는 피부 재생 프로그램으로 좀 빨랐습니다. 프로그램으로 그 제품을 이용해서 제가 직접 임상을 하였습니다. 그 사진 보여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처음에 그 사전 그 제품을 바른 후입니다. 바르기 전에도 물론 많이 따가웠고 바르고 나서도 아무런 변화가 없었습니다. 오히려 더 많이 따가웠고 그리고 바른 상태에도 한 5분 정도는 계속 따끔거림이 계속 유지가 돼서 혹시나 뭔가 잘못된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 만큼 그런 반응이 있었고 관리 후에도 아무런 변화가 없었어요. 그래서 이게 뭔가 이런 느낌도 좀 들었고 그러고 그랬는데 받고 나서 10일 후에 사진입니다. 전반적으로 보시면 잘 보이시나요? 이 붉음증이 많이 육안으로 봤을 때 많이 줄어들었고 이렇게 화장을 지우면 모공 사이사이마다 붉음증도 있었는데 그것도 진짜 많이 옅어졌거든요. 측면 사진이고요. 반대쪽 측면 사진. 모니터로 보시면은 기미나 이런 것 오히려 더 짙어 보이는 경향도 있고요. 코 앞쪽에도 많이 붉음증이 있었는데 여기도 많이 잡혔어요. 그리고 이게 답니다. <laughs>